미신보다는 현실이 더
빨간 펜 하나만 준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조상님들이 AS를 해주시지는 않잖아.
삼성증권이 낳은 괴물이야. 가자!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투자는 뭐라고요?
쉽니다.
너를 알고 나를 알면 뭐다?
백전백승률?
아, 투자의 눈높이가 올라간다.
아,
다양한 투자자들의 생각을 <laughs> 엿볼 수 있는 투자 심리 토크쇼. You like that?
I like that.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 두 달 만에 뵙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살짝 우리 사이에 벽이 살짝 생긴 것 같아요. 그 벽이 완벽이다. 아. <laughs> FM 영업전략팀 이선미 수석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곧 추석 명절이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신혼이시라고.
이제 3년 차 된 부부이네요.
오, 다가올수록 조금 이게 스트레스 이런 거는 뭐 따로 없으신가?
아, 저희 어머님은 너무 좋으시기 때문에. <laughs>
오히려 이제 즐겁다?
네, 즐거운 명절 되겠습니다.
마치 나에게 있어 시댁은 S라운지다.
나에게 늘 도움을 주고 마음의 위안을 주는 곳.
그쵸?
<laughs>
<laughs> 어머 세상에 멘트가 많이 늦으셨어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이 명절과 관련된 주제로 준비가 되었어요. 조상님이 점지해준 그 종목! 그러나 지금은 희망이 안 보인다면 투자를 한다? 안 한다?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번에는 무려 845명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중에서 693명, 전체 인원 중에 82%가 투자한다를 선택하셨고요.
오! 우와!
그리고 139명, 16%가 안 한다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투자한다에 대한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았네. 어떤 생각들인지 궁금합니다. 자, 한번 댓글 살펴볼까요? 자, 클레이님은 친구 이야기랑 똑같은 이야기인데 친구 할아버지가 조선에 투자하라고 해서 투자했다가 겨우 원금만 건진 실화가 있어서 만약 그랬다면 저라도 리스크가 커서 투자하지 않겠다 라고 이제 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중간에 어떤 필터링적인 뭔가 하나만 있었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예를 들어서 조상님이 조선이야! 해가지고 딱 찍어주셨어. 그러면은 본인이 판단하지 마시고 우리 또 바로 상담 서비스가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저희 삼성증권의 S라운지 고객님이시라면 언제 어디서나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저희 삼성증권 엠팝에 보시면 디지털 PB 상담 예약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원하시는 종목, 궁금하신 내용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또 PB가 자료를 잘 준비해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전문가에게 한번 확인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 댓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뿡뿡대지마 님께서 투자한다! 미신을 엄청 믿는 편이라 무조건 투자합니다. 단 10%만 할래요 라고 하셨네요.
아, 10%만 찍먹이죠, 찍먹. 조상님을 믿고 투자는 하겠지만 살짝만 이렇게 찍어 먹어보겠다. 어떻게 보면 조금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수성님은 미신을 좀 믿으시는 편인가요?
미래가 불확실할 때는 미신을 좀 많이 믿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어느 정도 연륜이 쌓이다 보니 미신보다는 현실에 더 치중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저 그럼 혹시 빨간 펜 하나만 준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 이름 적으시려고요?
이름 적어요. <laughs> 왜 못하게?
<laughs> 굳이 할 필요는 있나라는 생각은 들죠.
아, 그럼 굳이. 다음 댓글 한번 보면요. 그린맨님은 투자를 안 한다. 그래도 이 투자 원칙을 세웠다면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투자를 하겠지만 가능성이 아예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원칙을 따라서 투자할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린맨님은 확실히 투자 원칙을 세워서 투자를 하시는 굉장히 좋은 습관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대쪽 같다 그러죠. 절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원칙이 확실하신 분들은 어떻게 그런 원칙을 세우셨을까 살짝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관심법으로 그린맨님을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일단 핸드폰에 엠팝이 깔려있어. 해외 주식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해외 주식의 어떤 주간거래 이 서비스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이 그린맨님께서는 아마도 삼성증권 엠팝의 투자정보나 리서치톡이나 S라운지 같은 그런 유용한 서비스들을 많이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잘했다! <laughs> 삼성증권 유튜브 열혈 구독자고 영상을 제가 보기엔 다 정주행했을 거라고 감히 이렇게 상상을 해봅니다. 다 보셨죠?
아, 네.
아, 그럼요.
<laughs> 아, 네.
안 보신 거 아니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 선우님이다. 선우님.
아, 네.
곽선우님.
꿈에서 조상님이 점지해준 종목이라면 묻고 더블로 가야죠.
아.
자고로 돈은 가만히 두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물가보다 느리게 상승하는 우리 소득으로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봐야 원하는 만큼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파도와 같다는 말이 있죠. 지금은 희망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기회는 오리라 생각합니다. 조상님의 말씀을 받들어 보겠다라고 하셨네요.
이야. 조상님이 찍어준 거를 사시겠다라는 걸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laughs> 정말 논리가 탄탄하거든요. 묻고 더블로 간다는 그 화끈한 감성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명언도 많았어요. 주식은 파도와도 같다. 또 나 시상이 떠올랐잖아. 자, 주식은 파도입니다. 그리고 우리 곽선우 씨, 이 선생님은 서퍼에 파도를 타는 거지. 그러면 삼성증권은 뭐야? 바람이야. <laughs> 바람이야.
아, 밀어주는군요.
아, 바람.
<laughs>
다양한 서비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이렇게 파도를 잘 탈 수 있게 도와주잖아요.
진짜 너무 멋진 말인데요.
아, 그렇죠. 예.
네.
이게 주제가 재밌다 보니까 별의별 뇌절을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약간 역설적인 분이신 것 같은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투자를 안 한다라고 오늘의 행운님께서 남겨주셨네요.
오늘의 행운님
네, 개인적으로 저는 예지몽을 믿지 않는 성격으로 냉철한 분석과 철저한 준비 끝에 투자해야 마음이 조금 놓이더라고요. 조상님에게는 죄송하지만 지금의 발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의 예측은 힘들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어요.
라고 오늘의 행운님께서 <laughs> 닉네임이랑 살짝 mismatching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조상님들이 추천해주시고 AS를 해주시지는 않잖아요.
아, 그죠?
종목에 대한 AS와 상담도 역시 삼성증권과 함께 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삼낙계, 삼낙계. <laughs> 삼성증권이 낳은 괴물이야. 아니, 조상님, 뭐 몇 날 몇 시에 저랑 다시 한번 토론을 나눠볼까? 이런 요청 가능합니까? 안 됩니다. 근데 삼성증권은 <laughs>
S라운지 고객님이시라면 원하는 때에 상담 예약을 남겨서 받아보실 수 있겠죠.
조상님 라운지는 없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또 다음 댓글 한번 보시죠.
나태처럼님은 조상님께 편지를 남기셨네요.
편지.
네, 조상님 추천주 감사합니다. 희망이 안 보여도 기다리다 보면 쭉쭉 올라갈 거라 믿습니다. 어차피 내가 골라도 떨어질 거 조상님 추천주 무한 신뢰, 이렇게 남기셨네요. <laughs>
이걸 좀 과학적으로 분석이 들어가면은 꿈은 나의 잠재의식, 무의식이라고 하잖아요. 조상님이 그걸 사라고 했다고 한다면 사실 알고 보면 내가 사고 싶은 거야. 내가 사고 싶은데 조상님이 <laughs> 사라고 했어.
진짜.
그러면서 그 말을 믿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쵸?
그거 정말 맞는 말 같아요.
본인이 꿈에도 나올 정도라면 그냥 가셔라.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 <laughs> 꿈에서 나올 정도로 그 종목이 좋다고 하더라도 투자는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투자 정보도 여러 곳 확인해 보시고 상담도 받고 합리적인 판단에 따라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미수석님 앞에서는 가자! 이거 <laughs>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댓글도 한번 볼게요. 우리 현서님, 오, 굉장히 날카로운 말씀이시거든요. 조상님이 살아계셨을 때는 지금과 같은 주식시장이 없었습니다. 조상님보다는 제가 주식 투자를 잘할 거다. 주식 투자에는 정확한 분석과 타이밍이 중요하지 조상님의 예지력 필요하지 않습니다. 칼 같네요. 서운하겠다. 내가 조상님이라면 살짝 뭐 그럴 것 같아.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주식 투자는 운보다는 정확한 분석이 필요하고요.
아, 그래요?
또 적절한 타이밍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우리 세대가 조상이 됐다면 우리 후손들은 우리를 믿어도 되는가? 우리 현선님께서 다시 한번 요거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그때 가서는 그 조상님이 주식의 수익률이 얼마였냐로 이제 파고들 건지. <laughs> 우리 신원님 댓글이거든요.
조상님이 꿈에 나와서 무언가 점지해 주시는 게 자주 있는 일이 아닌데 이렇게 특정 종목을 불러주신다면 매수할게요. 또 이득을 못 보게 되면 조상님에 대한 정성이 부족한 것으로 생각하고 벌초도 열심히 하고 제사도 열심히 지낼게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고 <laughs> 이제 여행 가시는 거 아니겠죠? 네, 그렇죠. 제사도 한번 여유가 되신다면 지내시고 벌초도 한번 깔끔하게 나름 뿌듯하더라고요.
네. 네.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낫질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했거든요. 저 같은 자손이 없어요. 우리 조상님들 입장에서는 도와주세요. 삼성증권 유튜브 200만 만들어 주시겠지. 우리 조상님이 알고리즘을 태워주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지금까지 꿈에서 조상님이 점지해준 그 종목! 그러나 지금 희망이 안 보인다면 투자한다? 안 한다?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우리 수성님 생각은 어떠세요?
아무리 조상님께서 추천을 해주셨다 한들 이 투자의 공부도 많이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셔서 합리적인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가보자. <laughs> 그냥 무작정 갈 수가 없으니까 삼성증권 바로 상담 서비스로 한번 검증을 하고 나서 가자 라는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I like that이잖아요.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어떤 댓글이든 상관없습니다. 키읔, 이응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보다 다양한 분들의 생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곧 추석인데요. 다들 추석 명절 잘들 보내시고, 또 제가 알기로는 그 추석 연휴 동안 우리가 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있다 그러던데?
네, 삼성증권의 유튜브 시청해 보시는 거죠.
재생 목록 잘 해놨습니다. 연금 교습소도 한번 보시고, I like that도 한번 보시고, 인사이트도 보시고, 내년 추석이 되기 전까지 성투를 하셔가지고 내년 추석엔 어디로 간다? 해외여행을 떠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You like that?
I like that. <laughs>
우리는 또 따로 만나요.